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이십오 챔피언스리그가 파리의 우승과 함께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여기서 만족 못하죠. 바로 유월 십이일에 출시하는 유에파 클래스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과연 어떤 선수들이 출시할지 빠르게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챔베입니다. 챔베 시즌은 유에파 공식 인스타 계정에 올라온 이 자료를 참고하였습니다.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돈나룸마입니다. 정신 나간 선방들로 파리의 우승을 도왔죠. 존머도 잘했지만 결국 승자는 돈나룸마였습니다. 왼쪽 풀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누 멘데스입니다. 열여섯 경기를 출전하여 네 골 일 어시 기록, 파리의 챔스 우승에 일조하였습니다. 다음은 바스토니입니다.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인테르의 든든한 벽이 되어 결승 진출에 크게 기여한 수비수입니다. 다음은 파리의 캡틴 마르키뉴스입니다. 마르키뉴스도 열여섯 경기 출전하였고 파리의 캡틴으로서 책무를 다했죠. 다음은 하키미 면 좋았겠지만 사생활 문제로 인해 출시되지 않을 것 같네요. 하키미 대신 제 생각에는 특히 바르사 상대로 미친 활약을 펼쳤던 덤프리스로 출시할 듯 보이는데요. 바르사 상대로만 두 골을 기록하였고 총 두 골 삼 어시로 좋은 활약을 펼쳤기에 하키미 대신으로 출시하기에 충분하다는 생각입니다. 이제 미드로 가볼까요? 레알전 프리킥 멀티골 라이스입니다. 라이스는 항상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레알전의 두 프리킥이 제일 컸던 것 같네요. 지금 다시 봐도 궤적이. 반대쪽은 유일하게 두 시즌 연속 출시하는 비토르 페헤이라 비티냐입니다. 얘는 정연기를 뛰며 두 골 이 어시를 기록하였지만 게임 내에 항상 아쉽게 출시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비티냐만큼은 약발 버프시켜서 출시하는 게 어떨지. 이제 드디어 격수라인입니다. 먼저 득점왕 하피냐, 무려 열세 골을 득점한 괴물이죠. 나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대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말입니다. 열세 경기에 출전하여 다섯 골 삼 어시를 기록했고 바르사의 챔스 사 강 진출의 핵심이 되었죠. 다음 두에입니다. 열여섯 경기에 출전하여 다섯 골 삼 어시를 기록했고 이번 챔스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했습니다. 마지막 뎀벨레입니다. 열다섯 경기에 출전하여 여덟 골 육 어시를 기록했고 무엇보다 이번 챔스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챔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보너스로 사실상 확정된 유로파 시즌 선수들을 보겠습니다. 손흥민, 미키 판더벤, 크리스티안 로메로, 케빈 단소, 아처 그레이, 파페 사르, 이브 비수마, 도미닉 솔랑케, 굴리엘모 비카리오, 히샤를리송, 제드 스펜스, 브레넌 존슨, 데스티니 우도기에, 페드로 포로, 마지막 벤탄쿠르까지! 현재 본가에서 공개된 멤버는 이 정도입니다. 그럼 이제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델바!